자, 오늘 메뉴를 좀 설명하자면은 통삼겹입니다. 통삼겹. 예. 지금 웍질. 웍질. 뭔지 아세요? 일단은 근데 통삼겹이고 나발이고 뒤지게 추우니까는 생존부터 할게요. 이거 씨, 추워 죽겠네. 일단 야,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은 불부터 데필게요. 불부터. 와, 쓰빡. 야, 이거 불 나진 않겠지? 야, 이거 진짜 잘 타는데? 야, 이거 대박이다. 드디어 업그레이드 했구나. 아, 이제 좀 불 피우기 고수가 돼버렸는데? 아, 따뜻해. 아, 살 것 같아. 아.
눈이 너무 많이 오네.
아니, 그러니까 씨발, 야, 눈이 이런 날에 그 예보를 좀 보고 하든가. 야, 이게 눈이, 야, 이거 불 이거 꺼지는 건 아니겠지? 불을 더 넣어서 이게 화력을 미친 듯이 세게 해야 돼. 아, 따뜻하다. 아, 맛은 볼 거지?
보고 결정할게요. <laughs>
아이씨. 아니, 근데 그게 있어. 내가 항상 이 요리를 해먹고 화장실 가지? 피똥을 싸는데 이거 뭐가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아, 내가 요즘 장이 안 좋은 거겠지?
나이가 나이인지라.
아, 나 눈이 <laughs> 씨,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야, 이제 요리를 내가 봤을 때 후딱하고 후딱 들어가겠다. 이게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이거? 자, 시원하게 가보자. 요리. 요리 어렵지 않아요. 요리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다가 기름을 일단은 자, 여기다가 식용유 이 두 통을 넣는 게 맞나요?
넉넉하게 넣으시죠.
이 짜라고 이걸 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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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계속 이게 눈이 들어가는데 기름이랑 눈 이거 괜찮네요? 아, 조금 더 쫙. 자, 이 정도 됐고, 야, 자, 기름을 데펴 놓는 거지 이제.
네.
여기다 데펴 놓고. 오늘 근데 요리가 너무 간단해가지고 생각보다 님들 빠르게 끝날 것 같아요. 넌 간단한 것도 못하잖아. 저 잘해요. 저 고수예요 사실. 저는 못하는 척했던 것 뿐이에요 님들. 다 연기예요 방송. 바보 같아 보이는 것도.
연기를 얼마나 잘한다고.
나 칼 들었다. <laughs> 나 칼 들었다. 어. 예, 이게 시원하게. 자, 한돈 포크. 인터넷에서 돼지 오겹살. 유튜브 이런 거 보면 이러던데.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거는 닦을 필요가 없어. 물로 지금 눈으로 자연 그걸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비계층을 칼집을 내야 돼요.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이게 안 되네.
깊게.
내 스타일대로 갈게. 내 스타일대로. 살짝 이런 식으로, 예, 큼지막하게. 예. 잘하는데 생각보다? 손 조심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런 채팅은 없는데요?
<laughs> 아, 손 떨지 말라고. 자, 소금. 자, 여기다가 어렵지 않아요. 소금은 그냥 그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그 뭐냐 그거.
솔트배.
아, 솔트배. 솔트배. 소금 그냥, 아, 이 새끼 그냥, 어? 양치 한번 시켜주고 이거. <laughs> 양치 한번 해라. 잉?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왜 촉감놀이.
<laughs> 근데 원래 이런 요리할 때 퍼포먼스가 중요해. 퍼포먼스. 됐다. 다 반 끝났고. 자, 오늘 메뉴입니다. 오늘 메뉴. 통삼겹 오겹살. 이렇게 살짝 털어주는 거예요. 지금 소금기를 이렇게. 핏물을 빼야 된다고? 왜요? 이미 늦었어. 그냥 먹어. 애들 안 죽어.
근데 형은 똥으로 다 나온다면서요.
아, 그래. 나도 그 피똥 싸는 이유가 핏물을 안 빼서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썸네일 한번 뽑을까요?
뭐죠?
약간 그 장충동 왕족발처럼 이렇게.
아, 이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아니, 근데 뭐 댓글마다 롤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이분 브이로그 유튜버 아니신가요? 이분 브이로그 찍지 않나요? 아, 씨발 가지 반찬만 올라오네 이러시는데 왜 그러세요? 예? 원래 고기 반찬은 가지 반찬을 많이 먹어야지 맛있는 거예요. 아니 뭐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내가 댓글 받거든? 야, 이 새끼야, 뚱아 브이로그 쳐 올려라 이 새끼야. 뚱아 브이로그 안 올리냐? 뚱아 브이로그 에라이 그냥 개새끼들 롤 좀 봐줘 제발. 어? 다음엔 장작 사서 장작 넣어라. 알겠습니다. 야, 근데 불 피우는 걸로 전 구워야 돼. 야, 한 시간 안에 불 그냥 갑자기 확 부악 이지랄한 다음에 야, 야, 불 다 붙었다. 야, 그냥 삼겹살 투악 예, 끝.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퇴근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원래 전 좀 구워야지. 야, 된다. 야, 기름이 뽀글뽀글. 너무 지능이 낮아 보이네, 내가?
<laughs>
<laughs> 아니, 지능이 좀 낮아 보였어, 방금?
유치원생인 줄 알았어.
이제 좀 된 것 같은데, 이제 진짜? 이 기름 소리가 안 된 것 같은데? 야, 된다. 아, 되네. 님들 되네. 예, 기쁘고 뽀글뽀글 되네. 이거 봐봐. 아, 의심하지 마, 얘들아. 내가 저번에 먹었을 때도 맛있었잖아. 수비드로 해, 수비드로. 그냥 바로 불 닫게 하라고? 이거 맞을까? 야, 이거 맞냐, 이거? 야, 이게, 야, 더 지글지글지글지글.
아, 확실하네 이게.
확확실하네. 야, 이게 밑에다가 했어야 됐네. 확실하네. 야, 누구냐? 야, 너 누구야? 퀵비 한 장 줄게. 아프리카 아이디 있어? <laughs> 자, 여기다가 화력업, 화력업, 화력업. 감사합니다.
와, 혼자.
지야. 지야. 의심하지 마. 나 요리의 신이야. 야, 근데 눈이 더 많이 오는데? <laughs> 똥파라탄 초대해서 대접해라. 아니, 저 근데 진짜 저번에 그 요리했던 그 올리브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긴 했어. 그 카레에 응집돼 있는 그 소스와 그 닭백숙 같은 황금 올리브, 그거 진짜 맛있었거든. 오늘은 얼마나 더 맛있을까? 나날이 그 발전해가는 내 요리 실력이. 아, 일단은 재홍이 형 다음에 낮술 한번 하기로 했으니까는 제가 대접할게요. 이 요리를 해가지고 제가 재홍이 형이랑 안주거리를 만든 다음에 감바스인가 그거? 그 뭐지? 그 새우?
아, 감바스요?
감바스인가 김바스인가 그거?
할 수 있어요?
그거 어려워?
이거보단 어렵죠.
아, 그럼 그건 패스할게. 그러면은 매운탕 가자. 매운탕.
어, 회랑.
회에다가 내가 물고기를 직접 뜨나?
어, 부를까요?
<laughs> 뭐 노로바이러스 이런 거 걸리는 거 아니야?
하나 하죠.
회는 사오면 안 될까?
아,
아니야, 재홍이 형 불러서 매운탕 싹 끓인 다음에 여기서 낮술 한 잔 깍 하고 너도 옆에서 한 잔씩 먹고, 아, <laughs> 그냥 진탕 먹고 자완숨 땡 때리고. 아, 이거지. 재홍이 형 보고 있나? 이거야 요리가. 진짜 맛있게 기대해. 내가 매운탕 해줄게. 야, 이거 봐. 야, 찍어봐요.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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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야. 인면 완성이야? 면 한번 맛만 보겠습니다. 팔도 비빔면인가요?
네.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맛있나요?
먹어볼래? 맛있다. 자, 이제 꺼내보겠습니다. 이제 먹어도 될 것 같거든요? 야, 이거 봐봐. 야, 진짜 찌린다니까. 찌겨. 지려, 그냥. 지야! 으아! 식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어?
미디움 레어로.
아, 미디움 레어야, 이거? 아, 아니, 안은 익었어. 안 익었어.
서양에서는 이렇게 먹어요, 서양.
아, 안은 익었네. 서양 스타일이야, 이거. 서양 스타일. 이거 다 익은 거야, 이거. 아, 익은 거야, 익은 거. 됐어, 됐어. 자. 이 오돌뼈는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그냥 뜯어내면 되구나. 아, 일단 순수 맛.
아, 왜 촉감 놀리는?
<laughs> 아니 왜?
<laughs> 진짜 얘랑 밥 같이 먹기 싫다.
와, 진짜 맛있다. 아, 먹어봐.
아니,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고!
겉이 바삭바삭해가지고 기름이.
맛있다니까. 이렇게 뭉쳐가지고 그냥 씨야 드래곤볼 나선아 <laughs> 나선아.
아, 왜 사람 말을 안 해요? <laughs>
아, 야, 이거 비빔면에다가 먹어라. 싼다 그냥.
그렇게 주물렀고.
아니, 야, 뭐 내가 뭘 주물러, 이 새끼야. 그냥 먹는 거지. 너도 야만인이야 이제부터. 너는 야만인의 매니저, 야만인의 편집자, 야만인의 PD야. 너는 이미 너도 야만인이야. 같이 어울리는 같은 야만인이라고. 아, 먹어봐. 진짜 비빔면 제발 먹어줘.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고.
알아. <laughs> 왜 앙탈을.
아, 자, 이 친구 봐라. <laughs> 이게 그냥 <laughs> 야, 이거는 제대로 익었네. 얘는 그 칼집을 많이 내가지고 얘는 제대로 익었네, 제대로. 여기다가 그 파인 다이닝 메뉴 같이 그 삼겹 비빔면입니다. 파인 다이닝 시합.
형, 이렇게 되면 안성재한테 뺨 싸다고 맞아요.
쌌다 그냥. 일단 쉬러 가자. 어우, 야, 이거 졸리다. 이제 식곤증 온다. 얘들아 간다. 어우, 야, 잘 먹었다. 갈게. 직원.